여러분, 지금 우리가 매일 손에 들고 쓰는 스마트폰, 앞으로 도로를 달리게 될 전기차, 그리고 미래 공장을 움직일 로봇들까지 이 세 가지 산업 사이에는 생각보다 더 깊고 중요한 공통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눈으로는 거의 보이지도 않는 3mm 이하의 초정밀 부품 기술입니다. 카메라와 각종 센서 속에 들어가는 이 작은 부품들이 미래 산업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고 기술 경쟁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기업은 과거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던 정밀 기술을 갖춘 기업이며, 그 기반 기술을 이제 전기차 센서와 로봇 비전 모듈 시장까지 확장하면서 미래 산업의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려는 강력한 기술 기업입니다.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손이 조금 떨려도 사진이 또렷하게 나오는 이유는 렌즈가 아주 미세하게 움직여 흔들림을 잡아주는 초정밀 구동 기술 덕분입니다. 이 작은 모듈 안에는 얇은 금속 프레임, 작은 스프링, 정교한 사출 부품 등 수십 개의 초소형 부품이 정확하게 움직여야 하고, 이러한 기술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초정밀 금속 가공과 고난도 사출 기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센서와 칩을 안정적으로 연결해주는 부드러우면서도 튼튼한 연결배선 기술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든 전기차와 전방 카메라든 로봇의 눈의 역할을 하는 센서든 모두 이런 정밀한 움직임과 안정적인 연결 기술이 똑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이미 검증된 기술력이 전기차와 로봇 시장에도 그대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시장에서 이 기업이 강하게 주목받는 이유도 바로 이 점입니다. 로봇과 전기차는 흔들림 없이 정확한 화면과 주변 환경을 읽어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고급 센서, 안정화 모듈, 그리고 내구성이 높은 배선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전기차는 카메라와 센서의 수가 계속 늘어나면서 이러한 부품들의 수요가 앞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기업이 가진 초정밀 기술은 스마트폰이라는 1세대 시장을 넘어서 전기차와 로봇이라는 차세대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산업이 성장할수록 초정밀 구동 모듈과 연결 배선 수요는 계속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이 핵심 기술을 이미 확보한 기업은 미래 시장의 가장 앞에서 강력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 기업의 숨겨진 가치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따뜻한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매니저입니다. 오늘도 영상 1초 스킵 없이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 바로 재영솔루텍입니다. 최근 상승세가 아주 돋보이는 기업이죠. 이 재영솔루텍 최근 상승세가 아주 눈여겨볼 만합니다. 왜일까요? 현재 우리는 이 카메라 이 스펙 전쟁 중입니다. 이 중저가 스마트폰까지 OIS란 걸 장착 중인데요. 이 스마트 출하량은 현재 정체가 됐죠. 하지만 스마트폰 개수, 화소, 기능은 계속해서 발전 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엔 이 기본 초점만 잘 할게요. 기본 초점 기능만 있으면 됐지만 이 지금은 초정밀 초점과 이 손떨림 보정까지 해야 돼서 이 액추에이터 기술 수준은 확 올라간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 왜 저런 게 재영솔루텍 전망에 긍정적인 포인트가 될까요? 이 액추에이터는 이 단가가 낮은 제품들의 비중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이 오히려 단가가 다여섯 배 높은 이 OIS 비중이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개수를 팔아도 매출 이익이 더 크게 늘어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또 현재 이 미래 시장이 너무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이 스마트폰에서 전기차의 자율주행을 위한 카메라, 그리고 로봇 센서까지 이 미래적으로 엄청난 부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영솔루텍은 다른 산업에도 장점을 그대로 응용이 가능해서 실제 차량용 카메라 쪽으로 영역을 넓히는 중입니다. 스마트폰 의존도가 점점 줄어들 수 있다는 건 앞으로 기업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 재영솔루텍은 이 처음 시작할 때 이 금형회사로 시작을 했죠. 이 광학 금형회사에서 광학 정밀부품 스페셜리스트로 이 체질 개선이 끝났습니다. 재영솔루텍의 오랜 적자 사업이죠. 이익나는 액추에이터에 집중하는 구조로 정리하면서 이 실적이 뒤집혔습니다. 이 증권사들도 역대급 실적 구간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이 재영솔루텍은 이 스마트폰, 전기차, 로봇 시대에 꼭 필요한 기업으로 발전했습니다. 렌즈를 움직이고 흔들림을 잡아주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죠. 스마트폰 카메라 스펙 전쟁으로 인한 OIS 확산과 이 차량 로봇 카메라 확대까지 겹치면서 앞으로의 실적과 주가는 같이 레벨업을 하고 있는 큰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재영솔루텍이 정확히 어떤, 왜 엄청난 기술로 계속해서 레벨업을 지속하고 있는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따뜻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저 주매니저가 오늘도 3시에 돌아왔습니다. 이 시청자 여러분들 손실 줄이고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 매일 장 마감 전에 이 매수 진행하면 다음날 급등 만들어주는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제가 약속의 3시 무료 실전 매매방에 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 보고 계실 거라 믿고 무료 급등주 세 가지 먼저 확인 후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무료 급등주 스피어입니다. 이제는 정말 대우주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피어 지금 현재 고가 기준 20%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12,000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제는 진짜로 우주시대가 곧 도래할 것 같은 움직임입니다. 이 스피어도 잘 챙겨 가셔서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무료 급등주 현대무벡스입니다. 이 스마트 물류 자동화 시스템이 확대로 기대감이 차있죠. 자, 현대무벡스 현재 고가 기준 18%, 19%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장중 기준 12,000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현대무벡스도 참 영상 많은데 잘 확인하셔서 우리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무료 급등주 TMC입니다. 코스닥 이번에 새내기로 들어온 종목이죠. 자, 이 고가 기준 29%, 30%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2만원 수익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상장주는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무료 급등주 공유 받으셔서 현재 수익 다 15% 이상 다 얻어가고 계십니다. 이 무료 급등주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작성 5초도 안 걸립니다. 이 돈 요구하거나 빠져나가는 일도 없고요. 100% 무료로 운영 중인 방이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꼭 받아서 손실 줄이시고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 주매니저와 함께 오늘도 잘 대응해 주셔서 수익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 주매니저가 구독하신 분들이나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주매니저와 함께 손실 줄이고 수익 얻어가시고 싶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해서 이 무료 종목 소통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정말 핫한 내용들, 중요한 얘기들, 미국이 어떻고 유럽이 어떻고 금리 인하는 어떻고 일정이 어떻고 진짜 밤을 새워가며 뉴스가 나올 때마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돈 절대 받는 거 아니고요. 100% 무료로 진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정보들, 귀한 정보들 얻어 가셔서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 여러분들 이거 다 합성이고 세상이 좋아져서 AI로 뭐 챗GPT로 만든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하지만 이쪽에 정말로 운영 중인 방이죠.
자, 수익 인증도 있고요. 로킷헬스케어 또 뉴스 터진 호재 소식도 있고요. 뭐 LNC바이오 실적 현황도 있고요. 정말로 핫한 내용들 맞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무료 급등주랑 이 정보소통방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작성 5초면 끝납니다. 이 체크만 해주시면 저 주매니저와 함께 오늘처럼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돈 절대 받지 않고 이제 수익 얻어가실 수도 있고, 이 정보 소통방 들어오셔서 평소에 관심 있는 종목들, 핫한 내용들 제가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니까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이 손실 줄이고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채널 키우고 이 시청자 여러분들은 수익 얻고 둘 다 이득 보는 관계로 이제 쭉 함께 해서 저는 채널 키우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그럼 재영솔루텍이 현재 시장의 중심에 선 기술들은 뭐가 있을까요? 이 첫 번째는 OIS 카메라용 금속 부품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손떨림 방지 기술입니다. 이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안에서 이 손떨림을 잡아주는 이 핵심 금속 파츠입니다. 이 삼성, 애플 같은 프리미엄 카메라 공급망에 쓰이는 고정밀 부품이죠. 이 기술은 초정밀 가공 능력이 없으면 만들 수 없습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업체들의 필수 채택 기술이고 단가와 마진이 높은 고부가 제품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가 고사양 될수록 채택률이 급증되며 이 수요는 폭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기차 로봇용 초정밀 액추에이터입니다. 이 전기차 센서와 라이다, 로봇 구동, 그 다음에 등등 모든 어플리케이션에 마이크로 단위로 들어가는 초정밀 금속 부품입니다. 이 라이다라는 게 쉽게 말씀드리면 이 레이저를 쏴서 물체까지 거리, 형태, 위치를 이 3D로 측정해주는 센서입니다. 요새 자율주행 너무 많이 뜨고 있죠. 여기엔 꼭 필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들은 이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기술들입니다. 이 전기차와 로봇처럼 이 고성장 산업과 직결되죠. 미래 산업의 핵심 부품 공급 가능 기업은 이 되게 한정적입니다. 즉 성장성 시장이 모두 연결되는 멀티 모멘텀 구조로 재영솔루텍의 상승 스토리와 가장 직접적이고 강렬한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고부가가치 기술 및 너무 먼 미래 같아 보이는 막 로봇 테마, 자율주행, 전기차 테마 이런 거 지금 가지고 계신 투자자분들도 계시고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투자하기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걱정스러운 부분 당연히 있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고부가가치 기술이나 이 미래지향적 테마 같은 경우는 이 제품 고객 판매량도 그렇고 고객사 의존도 같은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하는 테마입니다. 하지만 저 주매니저는 시청자분들한테 아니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재영솔루텍은 한 가지 테마 실패로 붕괴로 이어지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 여러 산업으로 분산돼 있고 기존 매출도 안정적이게 발생하는 회사입니다. 특정 테마 하나가 흔들려도 이 리스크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투자자들이 아니면은 신규로 관심 있게 보시는 투자자분들이 재영솔루텍을 OIS, FPCB, 뭐 스마트폰, 카메라, 로봇 전기차용 부품 뭐 이런 테마 중 하나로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하지만 이 기업은 원래부터 여러 분야의 부품을 납품하는 이 멀티섹터 제조기업입니다. 즉 크게 4개의 매출 축이 존재합니다. 한 축이 흔들려도 다른 축으로 버텨낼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미 재영솔루텍 고객사가 굵직굵직하고 넓습니다. 한 대기업에만 매출을 일으켜 의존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이 스마트폰, 자동차, 로봇 산업 부품 업체들로 이 고객사가 계단식으로 다변화돼 있습니다. 여기서 실패하면 끝장난다가 아닙니다. 한쪽이 흔들려도 전체가 흔들리지 않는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재영솔루텍은 한방 테마주가 아니라 이 다중 포트폴리오 기반으로 안정과 이 성장을 동시에 조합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실패하면 흔들리지 않고 성공하면 크게 성공한다는 공식입니다. 그럼 재영솔루텍의 협력사, 고객사도 알아봐야겠죠. 여러 공급사와 고객사는 너무너무 많지만 딱 한 기업만 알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바로 이 삼성전자입니다. 특히 스마트폰 카메라용 액추에이터 설계 생산 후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탑재된다는 내용이 보고서에도 명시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의 스마트폰 출하량, 카메라 고도화, 폴더블 확대 같은 변화가 그대로 이 재영솔루텍의 실적으로 이어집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스마트폰 매년 성능이 떨어집니까? 아니죠. 매년 성능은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스마트폰은. 그래서 재영솔루텍의 기술력과 고부가 부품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즉 고객사가 크면 기술 요구 수준도 높아지고 그럼 자연스럽게 공급사 가치는 상승합니다. 한마디로 기술력과 확실한 고객사, 그 다음에 시장 트렌드, 이 세 가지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앞으로 재영솔루텍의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계속해서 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재영솔루텍 지금 진짜 시작입니다. 재영솔루텍은 수요 회복, 기술혁신, 실적 개선이라는 이 세 가지 이 성장 엔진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고사양화 카메라 부품 고급화 흐름은 계속해서 강해질 시장 구조입니다. 그리고 전기자동차와 로봇 같은 이제 미래 산업에도 점점 발을 내밀고 있습니다. 재영솔루텍의 주가는 이 상승이 아니라 이 폭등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재영솔루텍 차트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이 9일날 투자 경고 풀리면서 엄청난 장대 양봉 만들어줬던 모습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었죠. 재영솔루텍. 그래서 이렇게 장대양봉 만들어준 시점에서 굉장히 불안해하시고 다음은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제 저 장대 양봉이 끝인 것 같다고 생각하시지만 저는 상승 여력 아직도 충분히 남아있다고 봅니다. 이런 변동성 이유 딱 한 가지죠. 속도 조절입니다.
투자 경고가 풀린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갑자기 또 급격하게 올라가면은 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수도 있고 그 이상 폭주해 버리면 이 거래 정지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은 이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왜 재영솔루텍은 아직 이 캔들이 갈 데가 아직 멀습니다. 자, 그리고 이 12일 신고가 3,400원 찍고 종가 2,700원으로 16% 이 하락하고 장 마감했을 때 이 외인들이 가격 올라가니까 이 차익 실현을 위해 털지만 이 개인들의 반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고 또 15일에는 개인들의 매도 현장에서 다시 외인들의 수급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외인들과 개인들의 이 기싸움에서 재영솔루텍 캔들의 하체 힘이 생긴 겁니다. 그리고 장대 양봉 만들어진 시점에서 16% 하락은 좀 뼈아픈 하락일지라도 이 15일 다시 갭상승 만들어내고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거래량만 봐도 이 개인과 이 외인들이 수급량 아직 많습니다. 이건 무엇을 뜻하냐면 이제 이 수량을 가지고 더더 올라갈 힘을 만들려고 이 종가 관리를 들어간 겁니다. 외인들이 털고 다시 매수하고 개인들이 털고 다시 매수하고 이러면서 이 재영솔루텍 다시 한번 신고가 달성하고 그 이후에 새로운 신고가 달성하는 그림 만들어 나갈 겁니다. 그럼 이런 기싸움 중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타이밍, 타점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기싸움 휘둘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결국 이 체력 바닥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 주매니저가 실시간 확인해서 이 재영솔루텍 관심 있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 힘들지 않게 해드려야겠죠. 이런 어려운 구간 파헤쳐 나가서 좋은 수익 꼭 얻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시청자 여러분들, 이 재영솔루텍 아직 가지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구독자 여러분들 이 타점 타이밍 실시간으로 이슈나 생길 때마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 댓글 하단 링크 들어오셔서 작성 5초면 되고요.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15% 이상 다 수익 본 종목들이죠. 그리고 정보소통방 들어오셔서 핫한 내용, 정말 최근 좋은 이슈들, 이 좋은 종목들 얻어 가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재영솔루텍 실시간 타점 무료 급등주 두세 가지 정보방 이 세 가지 어떻게 할 거죠? 시청자 여러분들 돈 절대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 중인 방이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무료 급등주로 수익 얻어 가시고 핫한 정보들 가져가셔서 좋은 수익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진짜 연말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새로운 힘찬 새해에 이 지갑 두둑히 채워서 행복하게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주매니저가 노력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수익 얻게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따뜻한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정말 큰 힘이 생겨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